이천이십칠 학년도 대입, 그 심층 분석 리포트. 그냥 딱딱한 설명회 아니니까 걱정 마. 오늘은 너희의 미래를 바꿀 엄청난 비밀을 풀어줄게. 특히 학생부교과 전형, 요거 요즘 아주 뜨거운 감자잖아. 숫자의 종말, 서류의 부상이라는 거창한 부제가 붙은 이유가 있어. 서울 주요 열다섯 개 대학 이놈들이 대체 무슨 짓을 벌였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그 핵심과 대응 전략을 속 시원히 파헤쳐 볼 거야. 딱 들어봐도 엄청나지? 자, 그럼 흥미진진한 대입 예측 보고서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자, 슬라이드를 봐봐. 뭔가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 같지? 내가 오늘 가장 먼저 던지고 싶은 메시지는 이거야. 내신 일 등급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다. 이 말 들으면 엥? 그게 무슨 말이야? 하는 친구들 많을 거야. 맞지? 과거에 우리 부모님 세대부터, 아니 어쩌면 우리 바로 윗선배들까지도 대학 입시는 늘 이런 공식이었어. 교과 전형 내신 성적순 선발. 마치 아주 오래된 낡은 공식집처럼 말이야. 내신만 좋으면 만사형통. 이게 바로 우리가 믿어왔던 신화였지. 하지만 얘들아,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서 이 신화가 산산조각 났어. 서울 주요 대학들이 평가 기준을 완전히, 정말 완전히 뒤엎어버렸거든. 이제 더 이상 단순하게 내신 등급 숫자만으로 줄 세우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하냐고? 바로 서류와 정성평가가 이 판을 지배하게 될 거라는 게 우리의 핵심 통찰이야. 이건 뭐 영화에서 보던 반전보다 더 드라마틱한 변화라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부턴 숫자 노름 그만하고 진짜 실력을 보여줄 때가 온 거야. 자, 그럼 이런 지각 변동의 선두주자, 어쩌면 돌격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학을 한번 볼까? 바로 숙명여대야. 숙명여대가 정말 판을 완전히 뒤집어버렸어. 아니, 어떻게 바뀌었냐고. 과거에는 교과 성적 백 퍼센트로만 뽑던 전형이었어. 오로지 내신, 칼같이 내신 이랬던 곳인데 이제는 교과 칠십 퍼센트에 서류 삼십 퍼센트를 본대. 서류 삼십 퍼센트가 뭐 별거냐 싶겠지만 그 안에 생활기록부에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평가가 들어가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진짜 무서운 거야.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알아? 약학부를 제외하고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전면 폐지해버렸어. 와우, 이건 거의 혁명 수준이지. 수능 최저가 사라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연히 내신 최상위권 학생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올 거야. 평소에 수능 최저 때문에 지원을 망설였던 내신 괴물들이 다 몰려온다고 생각해봐. 살벌하겠지? 그래서 어설프게 대충 채워넣은 생활기록부로는 이제 숙명여대 합격은 꿈도 꾸기 어려울 거야. 경쟁률은 하늘을 뚫을 기세로 치솟을 거고 이건 진짜 나비 효과를 불러올 초대형 변화라고 봐. 숙명여대, 이 정도면 거의 빅뱅급 변화 아니겠어? 숙명여대가 뻥하고 터뜨린 빅뱅이었다면 여기 한양대와 서울시립대는 마치 스텔스기처럼 정성평가의 습격을 점진적으로 가하고 있어. 한양대 한번 봐봐. 원래는 교과 백 퍼센트였거든. 그런데 슬금슬금 교과 정성평가 십 퍼센트를 반영하기 시작했어. 이수 과목 구성이나 성취도를 본다는 건데 이게 말 그대로 정성평가 아니겠어? 그리고 서울시립대도 마찬가지야. 교과 정성평가 십 퍼센트를 보던 곳인데 야금야금 이십 퍼센트로 확대해버렸어. 십 퍼센트 늘어난 게 뭐 대수냐 싶겠지만 이십 퍼센트쯤 되면 이건 거의 학생부종합 전형이랑 뭐가 달라. 이름만 교과 전형이지 사실상 종합 전형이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지경이야. 한양대, 서울시립대 모두 에이, 겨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지고 뭘 그래 하겠지만 그 작은 비율이 합격의 당락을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신 숫자만 믿고 덤볐다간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거야. 슬슬 숨통을 조여오는 정성평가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니? 이젠 단순한 내신 숫자만으로는 합격을 장담할 수 없다는 아주 중요한 결론에 도달하는 거지. 자, 이번엔 성균관대로 가보자. 여기는 또 새로운 방식으로 경쟁의 판을 넓혔어. 아주 그냥 경쟁의 확장이야. 핵심 변화는 학교장 추천 전형 자격 확대인데 이게 아주 무시무시해. 기존에는 고삼 현역들 중심으로 뽑았잖아. 그런데 이제 졸업생, 즉 재수생까지 지원이 가능해졌어. 뚜둥. 이게 왜 무섭냐고? 생각해봐. 이미 한번 쓴맛을 본 재수생들은 내신은 말할 것도 없고 이미 검증된 내신을 가지고 있잖아. 그리고 대부분 현역 때보다 훨씬 치밀하게 준비해서 올 거란 말이지. 이런 친구들이랑 현역들이 직접 경쟁해야 한다. 이건 뭐 거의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재수생들과의 한판 승부라고 봐야 해. 이건 피할 수 없는 싸움이야. 결과는 뻔하지 않아. 합격 커트라인은 당연히 올라갈 거고 대학 문턱이 더 높아지는 거지. 그리고 누가 지원할지, 누가 빠질지 엄청난 눈치 싸움이 벌어질 거야. 재수생들이 몰려오면서 교과 전형이 더 이상 내신만으로 승부하는 전형이 아니게 되는 아주 흥미진진한 변화를 성균관대가 선사한 거지. 이건 뭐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라고 할 수 있겠다. 하지만 너무 좌절하진 마, 얘들아. 아직 우리에겐 정통의 계승, 즉 교과 백 퍼센트의 마지막 보루들이 남아있어. 휴 한숨 돌릴 수 있는 곳들이지. 이 대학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야. 서류평가? 없어. 오직 교과 성적으로만 승부한다는 거. 야호! 내신이 최고인 친구들에겐 여기가 바로 피난처 같은 곳이지. 어디냐고? 바로 홍익대, 이화여대, 한국외대가 그 주인공이야. 홍익대 서울 캠퍼스는 여전히 강력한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유지하고 있어. 세계 영역 등급 합팔 정도면 다른 대학 수능 최저에 비해 좀 센 편이지. 그러니까 내신은 좋은데 수능도 어느 정도 자신 있는 친구들에게 딱이야. 이화여대는 말이야, 면접 없는 서류 백 퍼센트 종합 전형도 있지만 이 교과 전형만큼은 확실하게 교과 중심 전형이야. 다른 전형과 완전히 대비되는 명확한 교과 백 퍼센트 전형인 셈이지. 한국외대도 마찬가지고. 결국 이 대학들은 생활기록부 관리가 좀 부족하지만 내신은 잘 받고 수능 최저를 충족할 수 있는 학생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기회가 될 거야. 나는 내신에만 올인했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를 노려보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겠지. 하지만 방심은 금물. 내신 괴물들이 몰려올 테니 내신은 끝까지 완벽하게 지켜야 해. 자, 이제 좀 애매모호한 친구들을 만나볼 차례야. 바로 무늬만 교과 전형. 건국대, 동국대, 경희대가 여기에 해당돼. 이 대학들은 마치 종합전형의 그림자를 드리운 것처럼 교과 전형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평가 기준을 가지고 있어. 건국대랑 동국대는 교과 칠십 퍼센트에 서류 삼십 퍼센트를 반영해. 어? 아까 숙명여대랑 비슷하네. 맞아. 경희대는 더 복잡해. 교과 오십육 퍼센트에 출결봉사 십사 퍼센트를 합하고 여기에 교과 종합평가 삼십 퍼센트를 더한대. 이 교과 종합평가가 바로 서류평가인 거야. 결국 다 합치면 서류나 종합평가 비중이 삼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지.
슬라이드에서 보듯이 총점에서 삼십 퍼센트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야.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명칭에 절대 속지 말 것. 그냥 교과 전형이라는 이름만 보고 오, 내신만 좋으면 되겠네 하고 지원했다간 큰 코 다친다. 생활기록부, 특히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관리가 제대로 안 된 학생들은 지원했다가 광탈, 즉 빛의 속도로 불합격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거야. 사실상 이런 전형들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했던 친구들을 위한 또 다른 문이라고 봐야 해. 내신만 좋다고 만만하게 봤다가는 정말 후회할 수도 있으니 꼭 기억해두라고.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최상위 포식자들, 우리 모두의 로망인 에스케이와이 대학들을 살펴볼 시간이야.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이 대학들은 그야말로 육각형 인재를 원해. 어느 한 분야만 잘해서는 안 돼. 내신 성적, 면접, 서류, 그리고 수능 최저까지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춘 육각형 모양의 인재를 원한다는 거지. 얘네들은 정말 까다로워. 연세대부터 볼까? 원래 면접을 봤던 곳인데 이천이십칠 년엔 면접을 폐지하고 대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신설했어. 이야, 수능 최저 없다가 갑자기 생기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새로운 난관이지. 고려대는 여전히 교과 팔십 퍼센트에 서류 이십 퍼센트를 보고 심지어 수능 최저도 세 개 합칠이라는 높은 기준을 요구하고 있어. 이건 뭐 내신도 잘해야 하고 서류도 좋아야 하고 수능까지 잘해야 한다는 소리야. 아주 그냥 슈퍼맨을 찾고 있지. 마지막으로 서울대 지역균형. 여긴 교과 전형에 탈을 쓴 종합전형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야. 서류 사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를 보거든. 내신 성적이 좋더라도 서류와 면접이 박살나면 합격은 물 건너가는 거지. 결국 에스케이와이 대학들은 내신, 수능, 서류 그 무엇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그야말로 완벽함을 요구하고 있어. 야, 이건 육각형이 아니라 거의 마름모꼴 다이아몬드를 원하는 수준 아니냐. 역시 에스케이와이는 아무나 가는 게 아니었어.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천이십칠 입시 트렌드를 한번 쫙 정리해볼까? 한마디로 서류평가의 역습이라고 할 수 있어. 첫 번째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내신 성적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완전히 붕괴되었다는 거야. 과거엔 내신 숫자만으로도 막강했지만 이젠 아니라는 거지. 두 번째는 일 점 영 등급을 받은 친구들조차도 안심할 수 없는 정성평가가 대폭 확대되었다는 점이야. 나는 내신 만점인데 왜 떨어졌지? 이런 소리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대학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숫자만 보지 않아. 학교 생활의 충실도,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얼마나 적극적으로 배우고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서류, 그 안에 스토리텔링을 요구하고 있어. 그림에서처럼 마치 거대한 콘크리트 벽 같던 내신 성적이 부서지고 그 안에서 빛나는 정성평가의 물줄기가 솟아나는 모습이지. 이게 바로 이천이십칠 입시의 핵심이야. 이젠 숫자가 아니라 내가 쌓아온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 자, 그럼 이런 격변하는 입시 전쟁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 내가 너희에게 생존을 위한 삼 대 핵심 전략을 알려줄게. 첫 번째, 전공 적합성 점검이야. 내가 지원하려는 학과랑 생활기록부, 특히 세특 내용이 얼마나 연계성이 있는지 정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해. 그냥 단순히 내신만 좋다고 아무데나 들이대면 큰일 난다. 이젠 너 이 학과에 오려고 뭘 준비했니? 를 물어보는 시대니까. 두 번째는 수능 경쟁력 확보야.
아까 성균관대 이야기했지? 재수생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강화되는 추세야. 그러니까 수능 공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 내신만 믿고 수능을 놓았다간 내신 괴물들에게도 밀리고 수능 최저 때문에 발목 잡힐 수 있어. 세 번째는 전략적 대학 분류야. 서류 반영 대학과 수능 최저 중심 대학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너의 강점에 맞는 지원 전략을 세워야 해. 내신과 서류가 강하면 서류 반영 대학을, 내신은 좋은데 수능도 자신 있으면 수능 최저 중심 대학을 노려야겠지. 무작정 지원하는 건 안 돼. 이 세 가지 전략을 머릿속에 꼭 새겨두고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어떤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고 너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야. 얘들아, 결국 변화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라는 말이 진리인 것 같아. 지금 이 순간 입시 제도의 지각 변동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해. 더 이상 숫자에만 매달리지 마. 너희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쌓아온 경험들, 노력들, 그리고 성장 스토리가 바로 너의 진정한 가치야. 그 가치를 당당하게 증명해봐. 등대처럼 어둠 속에서 빛을 밝히는 것처럼 너의 잠재력을 활짝 펼쳐보라고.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입, 분명 쉽지 않은 도전이 되겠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전략들을 잘 활용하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너희 모두의 대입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할게. 파이팅! 자, 오늘 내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끝까지 경청해줘서 정말 고마워. 이제부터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무엇이든 물어봐줘. 질의응답 시간이야. 망설이지 말고 손들어.